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. 지금 대한민국 검사들이 2500명 정도 됩니다. 그런데 지금 10% 250명이 지금 추미애 법무부 장관하고 싸움이 시작이 됐습니다. 이 검사들은 팽검사들입니다. 조국 전 장관도 그냥 그만 있지. 어? 이제는 검사들이 이렇게 이제 많이 나서면은 얼마만큼 나설지 모르겠지만은 이제는 문제가 될 겁니다. 검사들이 뭐 과거 잘못한 부분도 있습니다. 그렇지만은 팽검사들하고 법무부 장관이라는 사람이 팽검사들하고 싸우가 되겠습니까? 윤석열 총장하고 싸우는 거는 일리가 있는 거지만은 팽검사들을 비판하고 팽검사가 뭐 글하면서 딱 해서 그를 비판하면은 뭐 그러면 민주주의도 아니고 뭐 아무것도 하지 말라는 이야기 아닙니까? 자기한테 또 달려들면은 무조건 인사 배제하겠다 이 말 아닙니까? 그런데 문재인 대통령도 지금 잘못입니다. 빨리 뭐 두 사람 다 해임을 하든지 뭐 한 사람만 해임을 하든지 쳐다만 보고 있으면 그게 되겠습니까? 나라가 시끄러운데 어? 결국은 검찰들하고 법무부 장관하고 싸움이 되면은 손해는 누굽니까? 국민들이 손해봅니다. 국민들한테. 그래서 문재인 대통령이 지금이라도 결단을 내리세요. 어떤 한 사람을 치든지 그러면 두 사람 다 보내든지 해서 이 시끄러운 거를 종말을 해야 될 거 아닙니까? 어떻게 그래가지고 대통령이 팽가르기 하는 것만 좋아가지고 쳐다만 보고 있단 말입니까? 검사들이 잘못한 거 많지요. 많지만은 지금은 이렇게 하면 안 된다는 겁니다. 그러고 검사들도 2500명 검사들도 편이 나눠지가 있어요. 일부는 법무부 장관 추미애 장관한테로, 일부는 윤석열 총장한테로.
검사들은 앞으로 이제 경찰이 다 할 거고 또 공수처가 다 가져갈 거고 식물 검사들 됩니다. 2500명. 이분 나름에 본인들이 아니다 싶으면은 일어서세요. 과거에 잘못 있는 거는 사과하고 이래가지고 나라가 시끄러워서 어떻게 그래도 국민들이 짜증나고 막 정치 짜증나고 하는데 지금 이 보세요. 국정감사가 어떻게 됐습니까? 한 사람 증인 없이 180명이라는 그 거대한 국회의원을 민주당이 다 좁혀놓게 민주당에서 마음대로 해피니까 증인 한 사람 다 세울 수가 없어요. 그게 국감이 되겠습니까? 국정감사가 안 된다는 겁니다. 국민들이 문제가 있지만은 이래가지고 시끄러워서 정말 못 살겠습니다. 그래도 국민들이 지금 경제고 뭐 힘들었어야 하는데 정치 시끄럽지, 또 법무부 장관 검찰 검사들 시끄럽지, 나라가 완전 망합니다. 망해. 한심한 사람들입니다. 방송을 마치겠습니다.